네, 오늘은 요 건조기, 스팀 건조기입니다. 요 보일러를 이용해서, 여기 있네, 여기. 스팀 보일러를 이용해서 여기에 스팀이 들어가서 라지에타로 스팀 압을 빼서 이쪽으로 퇴수 in 해서 in out해서, 요거는 이제 트랩이라고 해가지고, 예, 요건 버켓형 트랩입니다. 이렇게 해서 바가지처럼 안에 그릇이 들어가 있어서 스팀이 들어가서 식어서 물이 되면 그 그릇이 역으로 뜨면서 이제 나가는, 뿜어주는 역할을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스팀을 넣어주는 솔레노이드 밸브라고 그래가지고 자동 전자 밸브입니다. 그리고 요 앞에는 이제 strainer, 이제 이물질을 걸러주는 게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체크 밸브라고 해가지고 이제 스팀을 뿜어주는데 한 라인으로 나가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이제 뿜었을 때 역으로 이제 역류를 치지 말려고 했던 그런 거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이거는 스팀 건조기인데, 지금 이제 그 전기 히터를 얹어서 전기 건조기로 지금 개조를 하는 작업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스팀 라디에이터는 다 떼어냈고, 예, 그래서 요거를 이제 라디에이터를 얹어서 작업을 할 예정이고, 그렇게 작업은 어렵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쪽이 이제 흡입구, 이제 열을 흡입하는 구멍이기 때문에 이쪽에다 이제 전기 라디에이터를 얹어서, 예, 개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지금 이제 라지에다 3개를 줌을 넣어서, 이거는 이제 라지에다가 잘 끊기지는 않아요. 이게 겉에 이제 피복이 요게 어떤 걸로 씌워져 있는지는 지금 이제 신형으로 나와가지고 잘 모르겠는데, 요거는 일단 잘 끊어지지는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많이 변화가 있었는데 이제 최종적으로 요걸로 하기로 했고, 일단 한번 작업해 보겠습니다. 네, 여기는 지금 이제 가위 여기 앞에 있습니다. 네, 지금 이제 요거 배선 작업, 전기 히터 배선 작업 하고 있고요. 네, 잘해야죠. 안전하게. 금방 끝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부수적으로 들어가는 것들이 가져올게요. 이제 부수적으로 하는 일들이 좀 많이 있어요. 작업을 하면 전기 온도 센서부터 안전장치부터 이런 것들을 다 달아야 되기 때문에, 예, 조금 이제 일이 좀 번거롭긴 하죠. 근데 이제 여기 사장님은 처음에 컨설팅을 잘못 받아가지고 스팀 건조기로 어떻게 빨래방을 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누가 넣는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빨래방 쪽으로는 스팀 건조기는 안 맞는 것 같고요. 항시 보일러를 켜놔야 되니까. 그래도 그나마 이제 전기 건조기로 사용을 하는 걸로 이제 돼가지고 일단 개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보일러를 한 3, 4년 만에 터지니까 지금 3, 4년 정도 됐거든요. 여기가. 그래서 지금 보일러를 빼고 지금 스팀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이쪽으로 들어가서, 네, 전기공사 또 간단하게 놨고요. 그래서 전기 건조기가 조금 더 위험하긴 한데 그래도 뭐 어쩔 수 없는 상황이는 넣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니까, 네, 그렇습니다. 여기는 뒷공간은 좀 타이트합니다. 넓지는 않고 설비는 이런 식으로 이제 조금씩 이렇게 했는데, 이제 지난 4년 동안 해본 설비적으로 문제가 돼서 상관없고 좋습니다.
이 작업만 해놓으면 연통은 이제 저거 원래는 이제 뭐 스포일러관으로 해놓으면 좋긴 한데, 이제 가스는 규정이, 연통 규정이 있지만 이제 이 지금 이 전기나 스팀 건조기 같은 경우는 규정이 없기 때문에 그냥 저 알루미늄 자바식으로 쭉 당기면 되는 저 연통으로 시공을 한 것 같고요. 그다음에 가스도 엄밀히 따지면 뭐 꼭 스포일러로 해야 된다는 규정은 없습니다. 이거는 이제 그 연소 그 보일러나 그런 쪽에 이제 이중관을 써가지고 꼭 서스 연통을 써라 이런 규정은 있는데, 실질적으로 뭐 스포일러를 꼭 써야 되는 기준이 건조기에 대한 기준은 없어요. 근데 이제 그 가스 연소기에 대한 그 기준을 자꾸 적용을 시키려고 하는 거고, 네, 예전에는 한 10몇 년 전에는 가스 건조기도 저렇게 그냥 플래시볼이나 이런 걸로 해도 다 허가도 받고 다 했는데, 요즘은 이제 좀 정해진 것 같습니다. 처음에 우리가 할 때는 이제 뭐 스포일러를 써도 안 된다, 스텐을 서스를 꼭 써야 된다라고 규정을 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통상적으로 이제 스포일러관을 써도 이제 내열 실리콘만 잘 처리를 해주면 이제 허가는 되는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는 일단 이제 전기로 개조를 해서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앞으로 2시간 정도 더 해야 될 것 같고, 빡시네요 오늘은.